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 자세에 대한 걸 체크를 한번 해보셨고요. 물론 이 중에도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상황이 많겠지만은 간단하게 요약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스키를 타시면서 활주에서 내려가시면서 중요한 게 스키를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스키를 컨트롤 하셔야 되는데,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자, 가장 여러 가지 뭐 스키에는 컨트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테일 슬라이드, 그 다음에 top tail slide, carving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익히셔야 될 거는 테일 슬라이드를 익히셔야 돼요. 자, 말 그대로 테일 슬라이드는 자, top을 중심으로 해서 스키의 테일을 옆으로 밀어주시면서 스키의 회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최근 같은 경우는 매니아분들이 carving에 많이 익숙해지기 때문에 테일 슬라이드를 잘 안 하시거나 아니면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테일 슬라이드야말로 정확한 스키 컨트롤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처음에 top tail slide가 보면 가장 이제 스키의 표준적인 조작이라 볼 수 있는데요. Top tail slide도 여러분들이 처음에 턴을 시작할 때는 테일의 움직임이 많이 생겨납니다. 테일의 움직임을 많이 만들어서 그 다음에 자, 지금 어떻습니까? Top tail slide에서 자, 테일을 전반부에 여러분들이 어떠냐면 up을 하시면서 어떻게 돼요? 약간의 전경을 만들어 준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테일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가벼워진 테일을 옆으로 밀어내면서 턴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top tail slide에서 다운 하시면서 어떻습니까? 센터로 갔을 때 top과 테일이 같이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턴 마지막에 테일 쪽을 잡아주시면서 턴을 마무리 하셔야지만 다음 턴에 들어가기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턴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처음에 테일을 밀어주시면서 테일 슬라이드를 어느 정도 만들어 주시면서 턴을 만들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테일 슬라이드를 만드시려면요. 자, 뒤꿈치 부분을 밖으로 밀어내시면서 스키의 방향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스키 결국 방향이 바뀌려면은 top의 방향이 다음 턴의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테일 슬라이드에서는 top 자체를 바꿔주시는 게 아니라 테일을 움직여서 상대적으로 top의 방향을 바꿔주는 그런 간접적인 조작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시려면은 뒤꿈치를 회전의 바깥쪽으로 밀어내시는 건데요. 밀어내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걸 하실 때 유연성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너무 뭐 근육이 너무 많으시거나 아니면은 조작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엉덩이가 같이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또 카빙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 골반이, 자, 이 골반을 경계선으로 해서 테일 슬라이드 하실 때나 top tail도 마찬가지지만은 밑에 하체 방향, 하체 쪽이죠. 하체 쪽이 상체 쪽과는 분리가 돼서 움직인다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두 개가 separation 돼야 됩니다. Separation. 그렇죠? 이게 같이 따라 돌아가게 되면은 <coughs> 스키 자체가, 몸 자체가 같이 따라 돌아가기 때문에 숏턴의 짧은 리듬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중심으로 해서 다리 자체가 옆으로 밀리면서 테일 슬라이드를 만드신다는, 그때 상체가 같이 따라 돌아가는 게 아니라 특히 엉덩이가 따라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가만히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낸다는 느낌. 그리고 <clears throat> 실제로 Tail slide 하실 때는 up down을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인 tail slide 하실 때는 up down 없이 그대로 발만 일단 밀어내신다는 느낌을 가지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tail slide 익숙해 주시면은 마찬가지로 tail slide에서 약간 up down 하시면서 top tail로 접근하는 과도기적인 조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top tail로 가실 건데, 자, 이제부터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숏턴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상체를 아랫방향으로 폴 라인 방향으로 고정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고정시키는 게. 그렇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고정된 상태에서, 자, 앞에서 보셨을 때요. 상태에서 정확하게 앞에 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테일을 밀어내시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밀어내시고 마찬가지로 반대쪽을 밀어내시는 건데, 여기서 테일을 밀어내실 때 바깥발만 밀어내시는 게 아니라 바깥발의 움직임에 맞춰서 안쪽 발이 어느 정도 같이 움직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골반이 같이 따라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골반 어느 정도 밑에다가 고정시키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체가 결과적으로 아랫방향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상체의 블로킹이 일어나게 됩니다. 상체가 아래쪽으로 고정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체는 돌아가는데 로테이션 되는데 상체가 카운터 로테이션이 잡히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른발을 밀어내시면서 어떻습니까? 왼발이 같이 고정된 게 아니라 같이 따라 돌아가면서 회전을 만들어내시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특히 보면은 유연성이 안 좋거나 기술이 모자라신 분들은 이렇게 tail slide 하실 때 안쪽 발이 안 움직여서 A자가 너무 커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쪽 발이 이렇게 락킹 돼가지고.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바깥 발을 밀어내시면서 안쪽 발이 같이 따라와준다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상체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 다음에 tail slide로 양발의 리듬을 만들어내시려면은 만들어내셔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상체를 고정시킬 때 연습을 폴 앞에 잡으시고요. 이게 어깨선과 마찬가지로 고정이 돼가지고 아랫방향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양쪽을 tail slide를 연속적으로 만들어내시는 게 중요하고요. 연속적으로 되시면은 조금 더 리듬을 빠르게 하시고, 그렇게 되시면은 조금 더 top tail slide로 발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실제로 활주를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따라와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스키를 자, A자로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상체를 폴을 잡고 멈춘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테일을 가볍게 밀어내시면서 가볍게 옆으로, 옆으로, 옆쪽으로 테일을 밀어내고요. 다시 옆쪽으로 살짝 밀어내시면서 어떻습니까? 스키의 연속적인 회전을 만들어 보시는 거죠. 이렇게. 자, 뒤꿈치를 밖으로 밀어내시면서 마지막에 가볍게. 처음부터 엣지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세우시면서 잘 안 돌아가요. 약간 느낌이 처음에는 루즈하게 밀어낸다는 느낌. 바깥쪽으로 루즈하게 밀어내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안쪽 발이 고정돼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거 락킹이 됐잖아요. 이게 아니라 안쪽 발이 이렇게 고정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안쪽 발이 어느 정도 같이 풀려서 같이 돌아간다는 느낌 들게. 그렇죠? 밀어내시고 다시 자, 밀어내시고, 그렇죠? 밀어내시고, 그렇죠? 밀어내시고. 자, 이럴 때, 자, 보시면은 뒤에서 봤을 때 제 엉덩이가 이렇게 많이 돌아가면 안 돼요. 이렇게 많이 엉덩이가 많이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뭐 유연성이 안 좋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여기 아니라 엉덩이를 되도록이면은 많이 안 돌아간 상태에서 스키를 옆으로 연속적으로 밀어내신다는 느낌. 자, 지금 경사가 좀 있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떻습니까? 안쪽 발을 조금 더 풀어주는 거죠. 안쪽 발이 그래서 약간 따라오면서 같이 턴이 만들어지게.
그렇죠? 그럼 어떻습니까? 사실은 경사가 세기 때문에 완전히 플루그보다는 약간 parallel 느낌의 플루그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연속적으로 일단 만드시면서 상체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회전 바깥쪽으로 스키를 테일 슬라이드에서 연속적인 턴을 만들어내시는 게 숏턴의 가장 첫걸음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방금 전에 이제 테일 슬라이드를 이용하시면서 가볍게 양쪽 스키를 밀어내시면서 숏턴의 기본기, 그렇죠? 기본적인 움직임을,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상체 움직임보다는 주로 이제 하체 움직임이었죠. 스키의 컨트롤, 하체 조작을 한번 해보셨는데, 요게 되시면 이제 여기서 조금 가볍게 살짝 이제 여러분들이 up down을 하셔가지고 테일 슬라이드인데 가볍게 up down 하시면서 어떻습니까? 스키 조작, 기본적인 어떻습니까? 테일 슬라이드 스키를 밀어내는 조작에다가 약간의 이제 up down을 만들어서 상체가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어떻습니까? 테일 슬라이드를 좀 더 리드미컬하게 하는 거. 그러니까 그 얘기는 스키의 하중을 살짝 다운하면서 가했다가 waiting 했다가 다시 up하면서 스키 하중을 살짝 unweighting 빼줬다가 발중 해줬다, 이렇게 좀 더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면서 상체도 같이 어떻습니까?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상체의 포지셔닝, 상체의 동작을 같이 만들어내는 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어떻습니까? 폴 라인 방향 쪽으로, 그렇죠? 최대 경사선 방향 쪽으로 상체를 고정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폴 앞에 잡으시고요. 잡으시고 되도록이면은 상체가 안 돌아가게. 상체라 하면 여기서 어떠냐면, 자, 머리, 어깨, 그리고 척추, 그렇죠? 자기 한 단전 정도까지가 안 움직이게 되고요. 이 고관절 같은 경우는, 이 골반 같은 경우는 상체와 하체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상체처럼 100% 고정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가 돌아가는 거에 한 반 정도, 그렇죠? 고정된다는 느낌. 반 정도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고정된다, 어느 정도 고정이 된다는 느낌이 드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숏턴을 만드시기 편해요. 자, 다시 한번 따라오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방금 전에 했던 느낌에서 방금 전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테일 슬라이드, 자, 테일 슬라이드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약간의 이제 다운 하시는 거예요. 다운, 그렇죠? 다운 하시면서 테일 슬라이드, 다운 하시면서 테일 슬라이드. 마찬가지로 아직은 여러분들이 엣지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살짝 다운 하시면서 가볍게 엣지를 쓰시는 거예요. 전반부터 엣지를 타이트하게 쓰시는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쓰면 어떻습니까? 스키가 잘 안 돌아가죠. 이게 아니라 가볍게 루즈하게, 루즈하게 쓰시면서 숏턴의 리듬을 만드시면서 어떻습니까? 약간 이제 up down을 쓰시는 거예요. Up down 쓰실 때 지금 어때요? 조금 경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쪽 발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안쪽 발 못 풀어주면 어떻습니까? 걸리잖아요, 스키가 이렇게, 그렇죠? 특히 이렇게 엉덩이 많이 돌리신 분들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니라 조금 더 가볍게 골반을 풀어주시면서, 그렇죠? 가볍게 테일 슬라이드 하셔가지고 up down 하시면서 숏턴의 기본적인 조작을, 그리고 숏턴의 기본적인 필요한 상체의 동작을 먼저 만드시는 게 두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